빙고!
아, 왜 이게 뭐야. 막 간다.
잘했어. 아주 잘했어. 고마워. 자, 오늘은 빙고스타에 대해서 기본 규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고요. 빙고스타, 기존의 빙고 게임이 아니라 1대1 배틀, PVP로 배틀하는 전략 게임이고, 내돈내산이 아니라 내만내소, 내가 만들고 <laughs> 내가 소개하는, 네, 빙고스타 제가 기획한 게임이고요. 그래서 제가 소개하면 좀 더 자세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에 이렇게 방송을 한번 해봅니다. 일단은 캐릭터를 사용해서 하는 빙고 게임이에요. 빙고 게임 기본적으로 전략성을 중심으로 가고 있고요. 학창시절에 빙고 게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숫자로 빙고 하기도 하고, 연예인 이름을 쓰기도 하고, 과일 이름, 영화 이름, 이런 걸로 했던 빙고 기억나시죠? 그 빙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일단 PVP 게임이기 때문에 이제 매칭을 하게 되고, 여기 화면에 보시면 지금 간단한 팁들이 보이고 있어요. 보시면 게임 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우, 제이킴. 자, 처음에 빙고판을 선택하게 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빙고판의 의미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여러 가지 전략에 따라서 유리한 빙고판이 있어요. 그래서 그 빙고판을 선택하는 거는 나중에 각각의 캐릭터 소개할 때 그럴 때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 제 캐릭터는 제이드라는 캐릭터인데 처음에 주는 캐릭터예요. 처음에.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빠른 빙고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입혀서 게임을 승리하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빙고는 다 아시겠지만 숫자를 하나씩 선택해서 이 숫자들이 한 줄을 이루면 빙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빙고가 될 때 우리가 상대방을 공격하게 되고, 여기 있는 보시는 이 HP 가운데 보면 HP 있죠. 제 캐릭터가 HP가 좀 적은 캐릭터예요. 이렇게 누르시면 빙고! 퍼스트 빙고는 선빙고라고 해서 이제 게임에서 첫 번째로 일어나는 빙고예요. 이 라운드에서. 그 빙고는 조금 더 보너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 보시면 이 별표를 포함해서 빙고를 했을 경우에 이제 아이템이 나와요. 아이템에 대해서 자세한 거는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고, 어쨌든 이 아이템을 효과를 보면 이렇게 롱터치하면 효과가 나와요. 스킬 게이지를 상승시킨대요.
30% 상승이니까 이걸로 스킬 게이지를 만땅을 채우면 이렇게 터치하면 이 제이드의 스킬이 전용 스킬이 나갑니다. 여기도 롱터치하면 나와요. 상대방 HP를 빼앗아 옵니다. 일단 빼앗아 봅시다. 이렇게 귀여운 연출과 함께 데미지를 주고 빙고를 맞춰서 계속 됩니다. 이 빙고에서 중요한 거는 상대방한테 없는 숫자를 고르면 좀 유리해요. 나만 판이 많아지니까. 이게 숫자가 판이 똑같은 게 아니라 1부터 30 중에서 22개의 숫자를 선택을 해요. 별표가 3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상대방한테 없는 숫자를 고르는 게 중요하다. 아니면 뭐 상대방한테 있어도 전략적으로 자기한테 유리한 숫자를 고르는 게 중요할 수 있다. 어휴, 필살기 쓰시나 보다. 아직 안 쓰네. 자, 요렇게 하면 지금 보시면 가운데 27을 누르면 두 줄이 동시에 완성될 수 있어요. 두 줄이 동시에 완성되면 좀 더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멀티빙고가 조금 더 유리해요. 아우, 20일 남았다. 씨. 안돼, 안돼, 안돼. 이렇게 해서 잠깐만. 아, 근데 방심하면 안돼. Thank you 빙고가 있어서. 네. 이렇게 해서 승리하는 게임. 그래서 2판 3선승으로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룰 자체는 너무너무 간단해요. 그냥 숫자 선택하고 빙고 만들고. 근데 여기에서 이제 다양한 전략성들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자, 저 지금 지뢰를 맞았어요. 지뢰는 뭐냐면 제 숫자 중에 지금 지뢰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잘못 고르면 이렇게 터치가 돼서 이렇게 터져요. 두 턴 남았네요. 조금 버텨야 되겠습니다. 안전한 숫자들을 고르면서. 이게 없어졌고 아이템이 두 개니까 일단 나도 지뢰를 씁시다. 짠! 그러면 여기 이 지뢰를 터트리는 방법은 두 종류가 있어요. 저 사람이 누르는 거랑 내가 누르는 거. 그러니까 내가 눌렀는데 저기에는 숫자가 걸리면 그래도 터지거든요. 뭘까? 9! 아니네요.
아우, 한 턴 남았는데? 터치해야 되는데? 눌러! 아, 마지막 찬스. 29를 눌러서 빙고를 하고 싶은데 왠지 숫자가 29는 없을 것 같거든요. 2! 아! 아니네. 그래는 무효로. 아, thank you 빙고. 이게 thank you 빙고예요. 상대방이 누른 숫자가 나한테 있어갖고 빙고가 되면 그게 thank you 빙고입니다. 이게 가장 강력해요, 여기서는. 그래서 이것만 주력으로 쓰는 캐릭터가 있을 정도로. 흡수해서 피를 줄인 다음 마무리! 네, 요런 게임입니다. 룰 자체는 되게 간단한데 이제 아이템과 그 스킬을 사용해서 전략성을 만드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레벨업 했네. 레벨업 보상. 그래서 캐릭터는 이렇게 8종이 준비되어 있고, 이제 여기 보시면 캐릭터 능력치들이 있어요. 캐릭터 능력치들. 그래서 공격력, 얘는 그냥 공격력이, 그러니까 빙고를 했을 때 공격력에 대한 거. 얘 SP는 HP, 아니, 스킬 포인트. 그래서 스킬 포인트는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낮은 숫자를 누르면 더 많이 차거든요. 데미지가 낮은 대신에 스킬 포인트가 많이 차요. 그래서 스킬을 빨리 쓰고 싶으시면 낮은 숫자 위주로 누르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 SP가 높을수록 스킬을 많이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퍼스트 빙고 했을 때 데미지. 얘는 퍼스트 빙고 했을 때 데미지가 굉장히 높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제 먼저 빨리 빙고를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triple, double triple, 그러니까 멀티 빙고 시의 데미지. 그리고 얘는 이제 thank you 빙고 시의 데미지. 그래서 요런 캐릭터 특성과 요 스킬을 보시는 게 일단은 조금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매력 있는 캐릭터들 많아요. 스킬들, 그 컨셉들도 다 재밌고 되게 독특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중요한 건 이제 스킬은 설명드렸고 아이템이에요, 아이템. 여기 보시면 이제 기본 아이템 6종이 있어요. 기본 아이템 HP 차는 거, 그 다음에 뭐 상태 이상 회복하는 거, 뭐 스킬 차는 거, 뭐 아이템 훔쳐오는 거, 상대방 스킬 못 쓰게 하는 거, 뭐 이렇게 기본 스킬 아이템이 있어서 아이템 덱을 쓰지 않아도, 그러니까 내가 비싼 아이템을 쓰지 않아도, 아, 비싼 아이템은 아니지, 다른 높은 등급의 아이템을 쓰지 않아도 게임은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이제 이기려면 이제 다양한 요 아이템들을 적절하게 활용하는 게 되게 유리한 거죠. 그래서 아까 사용한 지뢰 같은 것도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그 별표를 먹었을 때 이 6개 중에 한 개가 나와요. 그래서 이 6개 중에 한 개가 나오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아이템 6개를 들고 들어갈 건지를 짜는 겁니다. 전략을. 그래서 <coughs> 나중에 캐릭터별 전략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이제 제이드 같은 캐릭터는 HP를 흡수하는 캐릭터잖아요. 그러면은 뭐 스킬을 더 많이 쓰고 싶다 그러면 이제 마카롱, 케이크 같은 걸로 스킬 포인트 올리는 거를 막 많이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나올 확률이 올라가고, 그랬을 때 이제 내 전략대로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뭐 상대방 이렇게 아이템 폭발을 하는 거던가, 아니면 뭐 아이템이 나왔을 때 그걸 방어하는 거든가, 뭐 이런 템들도 상대방이 가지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서로 전략을 잘 짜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데미지, 이 아이템은 여기 샵에 가시면 뽑기가 있습니다. 보석 뽑기와 기본 뽑기가 있는데, 네, 이렇게 뽑기 하면 나오고요. 광고를 보면은 이제 다시 뽑을 수 있어요. 귀한 VIP 뽑기 한번 해볼까요? 아, 쉴드 나왔네요. 쉴드가 좀 강력하긴 해요. 근데 이제 쉴드를 가져갔을 때 아이템 폭파로 쉴드가 사라지면 이제 좀 아프지. 그래서 뭐 요 정도로 해볼까요? 그러니까 데미지를 주는 아이템이 좋아요, 얘는. 왜냐면 속전속결로 빨리 때려서 끝내는 게임이기 때문에, 끝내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빙고 파워라고 해서 요 게이지가 꽉 차면 보상이 50% 추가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게임을 더 많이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요거는 빙고 패스. 빙고 패스라고 해서 뭐 다른 게임에도 패스 시스템 많잖아요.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 그리고 여기 미션, 1일 미션을 클리어 하시면 요 보상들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템 뽑기를 또 하거나 아니면 이제 저희 캐릭터들을 예쁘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머리도 바꾸고 모자도 쓰고 옷도 바꾸고. 아, 탐정 좀 비싸네요. 근데 입힐까? 바지는 노란색이지. 아, 빨강? 노랑? 노랑. 신발도 어울리게 바꾸고. 아, 이거 별론데? 보라색? 아, 전 보라색 좋아하긴 하는데 좀 티가 안 나네요. 아, 빨간 코트에 빨간 바지. 깔맞춤 가겠습니다. 그러면 머리는, 모자는 별로 안 어울린다. 아, 보라머리. 선글라스. 좋아! 그래서 딱 쇼핑을 해서 캐릭터를 멋지게. 아, 다시 한번 게임을 해볼까요?